국민이 중심이 되는 공감의회를 위하여 노력하고 계시는 윤대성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군의 김웅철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군의 이경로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군의 최부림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노인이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 늘 애쓰고 계시는 이범노 대한노인회 보은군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갑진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후 내빈 분들께서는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순철 자유총연맹 보은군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홍성 보은군 지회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수백 행정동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 시간 관계상 그냥 넘겨주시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순 우리 여성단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우리 내빈분들의 영상을 대신해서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크 콘서트 출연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북한 이탈 국민 대학생 송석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소희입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지역에 계시고요. 북한 이탈 국민 조순실님 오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이번 평화통일 시민교실 행사를 주관한 김장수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보은군 협의회장님이신 김장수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장님 정말 발품 팔아가서 홍보를 많이 해서 우리 보은 국민들이 정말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미처 소개해드릴 내빈을 행사 도중이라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보은군 협의회장 김장수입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행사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빈자리 없이 시청각실을 찾아주신 여러분들로부터 북한 정세와 통일 정책에 관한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느꼈습니다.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얼마 전 북한 정권은 적대적 이국가론을 들고 나와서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대한민국의 영토로 하는 대한민국 헌법 제3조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그들만의 왕조 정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휴전 중입니다. 북한 정권은 아직도 수복하지 못한 우리 대한민국의 미수복 지역을 불법으로 점유하고 있는 반국가단체일 뿐입니다. 북한 땅도 대한민국의 영토이고 거기에 마지못해 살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있습니다. 그곳 북녘의 대한민국 동포들을 굶주림과 인권유린으로부터 구출하는 것이 곧 통일입니다. 우리가 한반도를 평화통일해서 대한민국을 세계 초일류 국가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오늘 주제 강연과 북한 이탈 국민들과의 토크 콘서트에서 우리의 통일 정책은 물론 탈북에 관한 생생한 증언을 들으시며 통일의 염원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사선을 넘어 북한을 탈출하신 먼저 온 통일 북한 이탈 국민들을 여러분께서 앞으로도 깊은 관심과 따뜻한 포용으로 안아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 평화통일 시민교실 강연 토크 콘서트 정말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김장수 민주평통 협의회장님, 자문위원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헌법기관으로서 국민의 통일의지와 역량을 결집해서 민족의 염원인 평화통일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시대적 상황과 국민적 여망으로 1980년대 초반에 범국민적 통일기구로 설립되었습니다. 한반도 대전환 시대가 도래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역 통일의 활성화 및 여론 수렴, 그리고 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통일교육 등 우리 지역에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협의체 역할은 더욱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 사태 등으로 세계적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 국제 정세와 온갖 무력을 동원하는 북한의 도발 속에서 통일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로하고 또 자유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것은 지역 회의와 함께 우리 개개인의 역할일 것입니다. 며칠 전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 사용을 또 승인하였고, 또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군 장교들에게 전쟁 준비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이런 발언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오늘 평화통일 시민교실에서는 급변하는 정세와 또 안보 통일 정책에 대해 이수석 박사님께서 좋은 강연을 해주신 다음 북한 이탈 국민들이 함께해 주실 예정입니다. 함께하는 북한 이탈 국민들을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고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누구보다도 노력했을 북한 이탈 국민들께 격려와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번 강연을 준비해 주신 민주평통 자문회의 보은군 협의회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오늘 정말 뜻깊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평화와 통일은 한반도의 미래를 넘어 세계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중대한 과제입니다. 오늘 시민교실이 북한 이탈 주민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이야기를 나누고 통일을 향한 실질적인 방향을 논의하며 소통과 화합을 이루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보은군 의회는 앞으로도 군민 여러분과 함께 평화와 화합을 이루기에 최선을 다할 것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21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 상임위원, 현 통일부 정책자문위원, 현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수석연구원이신 이수석 박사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슬라이드 쇼로 좀 해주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이수석. 이름이 좋죠? 예, 저는 늘 수석만 하지를 못했습니다. 예. 자, 앞에만 껴주시면 돼요. 예. 자, 오늘은 여러분 그 평화통일 시민교실이라서 제가 한 15분, 20분 강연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북한에서 세 분, 네 분이죠? 네 분. 네 분이 지금 우리 무대에 올라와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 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강의가 위주라기보다는 우리 여기 계신 주민들께서 북한에서 궁금한 게 많을 거예요. 북한의 생활이 어떻고 어떻게 탈북했는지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등등 많은 것들이 궁금해요. 그래서 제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저런 거 질문해야겠다. 저거 되게 궁금하다, 뭐 이런 의문이 <laughs> 생기도록 제가 이제 그런 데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또 우리 민주평통 보은군협의회에서 저에게 퀴즈나 또 열심히 잘 듣는 분 상품권 준비해놨어요. 상품권 이게 얼마짜리죠? 볼까요? 어휴, 공이 4개나 있어요. 이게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4장이나 다른 데가 별로 없는데 특별히 우리 보은군 회장님께서 상품권 이렇게 많이 준비했습니다. 먼저 또 우리 안보 통일 교육을 해야 되니까 약간은 좀 어려운 얘기를 조금만 몇 분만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중국에 갔다 왔어요. 그 상해에 도착해서 중국 학자들하고 트럼프 정부 이후 트럼프 출범과 한반도 질서에 관해서 이 세미나를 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파병하면서 북한과 러시아는 동맹관계로 지금 결속이 됐다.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돼서 1월 20일 취임합니다. 취임하면서 제일 먼저 할 일이 우크라이나 종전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중동전쟁, 그 다음에 우리 전국의 전 세계의 기업들이 미국의 물건을 파는 그 물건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랬고, 중국에 대해서는 60%를 부과하겠다 그랬어요. 중국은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 먼저 우크라이나 전을 종전시킬 것이다. 러시아는 굉장히 그걸 바라고 있어요. 트럼프와 푸틴 대통령은 매우 가까운 사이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을 종전시키면서 미국이 전쟁 안 하겠다면 끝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대항해서 아무 힘이 없어요. 미국이 군사물자나 돈을 지원해주지 않으면 우크라이나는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 있게 전쟁 안 하겠다 하면 빨리 휴전을 해야 됩니다. 현재 지금 휴전을 대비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1952년부터 휴전협상 날 때 제일 치열하게 우리가 전투를 했어요. 하나라도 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우리 정말 그 당시 젊은 우리 장병님들, 지금 말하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어르신들이 정말 피를 흘려가면서 싸운 그 영토가 바로 우리 휴전선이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크라이나가 휴전이 되면 러시아는 뭘 할 거냐? 자기를 도와줬던 북한에게 선물을 줄 겁니다. 그것은 뭐냐 그러면 푸틴은 트럼프에게 북한과 만나라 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북한이 원하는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일부 해제해주고 북미 외교 관계를 개선해라. 이런 여러 가지를 제안하면서 제가 좀 희망적이지 아니면 어떤 또 절망적일 수도 있는데 푸틴이 중재를 해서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날 수 있어요. 블라디보스토크 이런 데서. 북미 러시아 정상회담이 개최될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중국에 있는 학자가 그러면 안 되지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시진핑 주석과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서 빨리 만나야 돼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게 뭐냐 그러면 우리도 한국이 배제된 북미 러 정상회담을 하면 우리도 안 됩니다. 우리가 주도가 돼서 우리 의견이 많이 반영이 돼야 됩니다. 중국도 그걸 우려하고 있어요. 중국이 국제사회에서 또 동북아 질서에서 소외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시진핑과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그동안 많이 그 오해도 있었고 지금 단절이 돼 있잖아요. 한중 관계를 회복시켜야 된다라고 중국 학자가 먼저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비자 문제를 풀어줬어요. 그전에 우리 중국 가려면 굉장히 어려웠어요. 단수 비자 얻어야 되고 복수 비자 그런데 저도 복수 비자 신청했는데 하기 바로 직전에 사진은 찍어놨는데 중국에서 연락이 왔어요. 3일 후에 중국 정부가 비자 면제를 발표할 거다. 비자 신청하지 말아라 얘기했어요. 그 10월 말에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11월 초에 비자가 면제됐습니다. 그만큼 지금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공을 들이고 있어요. 여러 가지로. 그리고 그 사드 배치 이후로 한중 관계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이번 기회에 중국과 한국이 많이 대화를 하고 공동의 문제에 대해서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얼마 전에 남미에서 페루인가 거기서 에이펙 정상회담을 열렸는데 그때 시진핑 주석이 한반도 문제에서 무조건 북한을 편들지 않았어요. 북한의 행동이 우려스럽다라고 할 정도로 시진핑이 북한만을 편들지 않고 우리 한국하고 같이 협력할 그런 어떤 자세랄까 그런 의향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 내년도에 한중 정상 시진핑이 아마 한국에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러면 한중 정상회담이 개최되면 우리는 또다시 한반도는 새로운 질서, 경량으로 또 빠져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미 정상회담하고 한중 정상회담하고 또 미중 정상회담을 한다면 한반도는 또 하나의 새로운 시대로 전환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정부의 통일정책 또 안보정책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북한의 도발에 대한 경각심이 더 가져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제정세에 관해서는 이따가 토크 콘서트 할 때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제가 성의 있게 대답하겠습니다. 북한 지도를 아마 처음 분도 계시겠지만 또 많은 분도 계실 겁니다. 북한은 지도가 우리가 평소에 알던 지도하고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평안도 일부를 떼서 자강도를 만들었고 함경도 일부를 떼서 양강도를 만들었어요. 자강도는 군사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양강도는 북한에서 혁명 유적지라고 하는 김일성을 우상화하는 그런 사적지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 나온 북한 이탈 주민들을 보면 자강도 출신이 별로 없어요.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군에서 군 단위로 이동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 세 분의 우리 탈북자는 제가 아는 분들은 거의 대홍단군, 그 다음에 함경도 경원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따가 그런 거 한번 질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2017년에 그 당시 탈북민은 2019년부터는 탈북민 숫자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2017년에 통일부에서 한국에 나와 있는 북한 주민들을 전수조사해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났어요. 탈북 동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과거에는 배고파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탈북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2013년, 14년을 거치면서 배고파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탈북하는 사람보다는 뭐예요? 뭐가 많아요? 자유, 자유. 또 정치체제한 수령, 김정은 체제가 싫어서 자주. 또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발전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여기서 살 수 없다. 자식의 미래를 위해서 탈북하는 숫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물론 아직도 북한 내에 힘들고 굶는 사람들이 여전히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제적 어려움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보다 나은 삶, 자유를 위해서 탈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우리 네 분 패널께 탈북 동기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 강의 중에 다른 건 몰라도 장마당 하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장마당. 우리 여기 저도 이제 집이 저 시골인데 3일장 5일장 하듯이 장마당이 있습니다. 북한의 전역에서 공식적으로는 480개, 비공식적으로는 2,000여 개 이상의 장마당이 있습니다. 이 장마당은 이렇게 곳곳에서 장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사람들은 물건을 사고 팝니다. 월급을 받아서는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 그럼 왜 월급을 받아서는 살아갈 수가 없을까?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북한 돈으로 한 달 월급이 근로자들이 북한 돈으로 4,000원입니다. 그런데 쌀 1kg은 8,000원입니다. 돼지고기 1kg은 2만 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여기 앞에 회장님, 삼겹살 저녁에 1kg 몇 명 먹을 수 있나요? 두서너 명. 그렇죠. 우리 여기 누님들은 한 5명 먹을 것 같죠? 5명. 누님들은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 보세요. 쌀, 돼지고기 1kg 저녁에 2명, 3명 먹을 삼겹살 사기 위해서는 북한에서 월급을 얼마나 저축해야 돼요? 4,000원이니까 5달치 월급을 저축해야 됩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월급을 받아서는 살아갈 수가 없고 월급 자체를 안 주는 기업이나 공장이 많이 있습니다. 자력갱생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벽돌 공장이 있으면 벽돌을 10,000개 찍으면 8,000개는 당과 국가에 헌납하고 나머지 2,000개를 갖고 월급 대신에 각자 받아갖고 장마당 가서 판매합니다. 그 자기 뒷산에 농지가 산이 있으면 그걸 개간해서 식물을 심어서 그걸 키워서 농작물을 키워서 그걸 갖다 팝니다.
그게 이제 북한 실태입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은 90% 이상이 장마당을 운영합니다. 이따가 여러분 우리 북한에서 오신 네 분께 장마당에서 어떻게 뭘 주고 사고 팔았는지 이런 거 질문해도 괜찮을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 북한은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사회주의 국가는 배급제입니다. 과거에는 배급소에 가면 쌀 1kg에 50원 했어요. 돼지고기 1kg에 100원 합니다. 직영상점, 국영상점 배급소에 가면. 그런데 90년대 이후에 물자가 없어요. 식량난 때문에 배급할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배급소에 저 돈을 들고 와도 나눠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장마당 가서 야매로 이제 물건을 막 사고 팔고 하면서 물가는 더 오릅니다. 장마당 가는 이런 물가, 이런 현상이 배급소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현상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북한은 사회주의 배급제도도 아니에요. 이제 주민들은 자본주의 경제를 받아들여서 스스로 돈을 벌고 삽니다. 그 달러를 보면 은행에 가면 1달러에 120원입니다. 북한 돈. 아까 북한 돈이 1달러에 아니 한 달에 월급에 북한 주민이 4천이라고 그랬죠. 근데 1달러에 국영상점은 120원입니다. 근데 장마당에 가면 한 8,000원 합니다. 7,000원, 8,000원 합니다. 결국 북한 주민 4,000원 한 달 월급인데 1달러에 8,000원이면 북한 주민 월급은 0.5달러밖에 안 됩니다. 0.5달러. 그래서 과거에 개성공단에서 50달러, 100달러 월급 받았을 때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이게 현재 북한의 어떤 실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이제 월급도 안 믿고 당과 정부도 안 믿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북한의 주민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북조선에는 당이 두 개가 있는데 노동당은 우리를 괴롭히는 당이고 장마당은 우리를 먹여 살리는 당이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노동당보다는 장마당이 삽니다. 북한도 또 은행도 있고 빈부격차 많이 확대됐어요. 또 스마트폰도 한 800만 대가 있어요. 그리고 많은 주민들이 다음 넘겨주세요. 다음 넘겨주세요. 햄버거집도 막 생기고 있어요. 햄버거집도 한 10,000원, 햄버거 한 개 10,000원씩 합니다. 이런 게 북한 주민들에서 있었는데 이런 장면들은 뭘 의미하냐면 북한의 경제 사회는 자본주의화가 됐어요. 이제 정치 군사만이 오로지 수령체제, 3대 세습체제지만 경제 분야, 사회 분야, 주민들의 의식은 완전히 자본주의화 됐어요. 돈으로 주로 경제를 영위하는 그런 체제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만 북한은 여전히 인권을 탄압하고 수용소를 운영하고 또 노동교양대, 노동단련대라고 해서 잘못한 일이 있으면 그냥 단련대, 교양대 가서 노동을 시킵니다. 강제 노동을 시켜요.
우리는 교도소에 죄를 지면 교도소 가서 수감돼서 거기서 작은 일을 합니다. 근데 북한에서는 교도소가 따로 있고 그렇게 중한 죄를 지지 않은 약간의 죄를 지었을 경우는 노동교양대 가서 일하고 단련대 가서 일하는 것이 또 북한 태도 어떤 특성인데 북한 내 정치범 수용소는 여전히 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 북한의 3대 단속법이라고 반동문화 사상문화 배격법을 만들었어요. 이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번째는 평양문화보호법. 이게 뭐예요? 남조선 말투로 글을 쓰거나 이런 인쇄물을 배포한 경우는 징역 얼마? 징역 6년이나 사형에 처합니다. 그러면 여기 우리 누님들 또 형님들 어때요? 남조선 말투가 뭐예요? 남조선 말투가 뭐예요? 상품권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 아, 누구예요? 자, 남조선 말투가 뭐예요? 자, 손 들고. 오빠! 맞습니다. 예, 상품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제가 직접 가져오면. 실장님께 이 성함 적어주기 바랍니다. 그래요. 오빠, 자기야, 사랑해요. 요자가 붙으면 남조선 말투입니다. 그런 거 쓰면 징역, 잘못하면 징역 6년을 받습니다. 이런 거 우리 북한 말투 있다고 하면은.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북한에서 험한 요구, 과격한 구호가 나오면 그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집에 나올 때 사모님이 어땠어요? 나올 때 여보 오늘 꼭 돌아와야 돼! 뭐 소리쳤어요? 그냥 뭐 들으려면 들어오고 말려면 말고 이래서 뭐 오늘 꼭 들어와야 돼! 소리 지르는 거는 그 관계는 벌써 이상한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헤어질 때, 뭐 부부든 간에 헤어질 때 오늘 여보, 아니 헤어질 때 내일 또 만나야 돼! 사랑해 사랑해. 만날 때마다 소리소리 지릅니다. 사랑해 사랑해. 스토커입니다. 비정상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그래 조용히 사랑해, 내일 봐. 이게 정상인데 사랑해 사랑해 외치는 것은 그만큼 비정상 관계고, 북한이 이런 것까지 법으로 만들었어요. 남조선 말투로 말을 하거나 글을 쓰는 걸 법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북한 사회에서 많은 주민들이 남조선 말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남조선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봤길래 이런 법까지 만들었겠어요. 그래서 저는 얼마 전에 북한의 노동신문에서 스승을 공경하자는 운동이 나왔어요. 그 반대로 그런 무슨 뜻이냐? 그만큼 북한에서는 스승을 공경하지 않기에 그런 운동을 펼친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제 시간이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예. 이거는 뭐 여러분 졸리실까봐 잠깐 사진 보여드리는데 장성택 숙청 당하기 전 사진이에요, 여러분. 자, 이분이 장성택입니다. 이분이. 자, 많은 북한의 고위 간부들이 누구 옆에 가 있어요? 장성택 옆에 가 있어요. 손은 어디 가 있어요? 뒷짐지고 있죠. 김정은이 보세요. 옆에 별로 없어요. 속으로 얼마나 기분 나쁩니다. 속으로. 그리고 얼마 후에 장성택 처형당합니다. 불경한 태도를 취했다고 처형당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어디 가시면 우리 회장님 옆에 항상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옆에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회장님 주변에 모여있기 바랍니다. 자, 손이 가 있고. 그 다음 또 보시면 장성택 숙청 당하기 바로 그 다음 넘겨주세요. 바로 며칠 전 사진입니다. 장성택 손이 어디가 있어요? 주머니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장성택 사형 판결문에 나옵니다. 불쌍한 태도와 행동, 건방진 모습을 보였다는 판결문 나옵니다. 여러분도 주머니에 손 넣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리고 뭐 우리는 그래서 헌법을 한 평화 5개 있는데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하나입니다. 오늘 뭐 다음. 다음. 우리는 빠른 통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른 통일입니다. 빠른 통일 빨리 하려다가 실패한 국가가 과거에 90년대 예멘입니다. 예멘은 석유가 국경에 발견됐어요. 남북 예멘에 발견돼서 지도자들이 빨리 통일하자 그래서 빨리 통일했다가 급격하게 내란이 발생해서 내전이 발생한 겁니다. 우리는 빠른 통일보다는 바른 통일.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평화 통일입니다. 평화 통일. 그리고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 통일입니다. 우리는 공산주의 사회주의 통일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통일입니다. 헌법적 가치입니다. 그리고 열린민족주의 개방성. 제가 항상 이런 얘기합니다. 사회가 국가가 다양해야만 그 국가가 뻗어나갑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민을 통해서 성장한 국가입니다. 우리도 단일민족 신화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점점 다문화라든가 많은 민족들이 우리나라로 와서 시민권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출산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서구는 더 낮아요. 미국도 한때는 낮았는데 이민을 받아들여서 많이 이제 나라의 국력을 키웠는데 우리도 민족주의가 이제 열린 민족주의가 돼요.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 안에 들어와서 합법적인 절차를 받아서 시민이 된 사람들은 우리 민족이 되는 겁니다. 다 같은 민족이에요. 통일은 바로 이런 열린 민족주의에서 우리 통일이 되고 바로 또 비핵 평화국가를 지향해야만 우리는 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